감자를 반으로 잘라줍니다. 팩에 감자를 올리고 물 한 컵을 부어 끓여줍니다. 끓으면 소금을 넣어줍니다. 뚜껑을 덮고 물이 졸아들 때까지 기다립니다. 달라붙지 않게 뒤적여줬어요. 물이 거의 졸아들면 버터를 넣어 녹여줍니다. 버터가 다 녹으면 달달한 설탕을 뿌리고 골고루 잘 섞어줍니다. 뚜껑을 덮고 약불로 10분 동안 익혀줍니다. 중간중간 뚜껑을 열어 골고루 잘 익도록 뒤적여줍니다. 이제 감자가 다 익었으니 접시로 마지막으로 설탕을 뿌려줍니다. 꼬지도 꽂아졌어요. 정말 휴게소에서 먹던 감자 맛이에요. 최고 최고. 간단하고 정말 맛있으니 꼭 한번 만들어 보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